안녕하세요. 먼저 보십니다.
안녕하세요, 멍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그 주가를 가지고 오는 거를 강의를 해주신다고요.
네. 예, 예. 네, 지난번까지는 저기 종목 코드를 조회했는데, 이제 이번부터는 이제, 어, 이 에이피아이를 쓰시는 분들이 제일 그 관심이 있어 하는 거죠. 이제부터는 이제 주가를 가져오고, 뭐 투자자를 가, 투자자 정보를 가져오고, 뭐 이제 이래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무슨 분석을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지금 생각해보면 처음 가지고 오는 게 이건 것 같아요.
이제 주가 분석, 예, 그렇죠.
종목, <laughs> 종목 코드 찍어보고, 아, 뭔가 이렇게 쭉 데이터 내려오는 거 보고, 그거를 이제 디비에다 넣어서, 아, 이제 뭔가 조금 이제 활용을 하는?
그렇죠.
어떻게, 예, 예, 예.
뭔가 select도 해보고, 뭐, 그러, 그렇게 되겠죠. 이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고생, 고생문이 열렸어요. 이제부터. <laughs> 그래서 그 첫 번째 이제 단계, 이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데, 에, 일삼공오, 이 transaction 일삼공오는 그 일 데이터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봉, 흔히 얘기하는 일봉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데, 데이터 양이 좀 많아요. 많아서 일단은 저기 dev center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시죠. 아, 여기 있네요. 일삼공오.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일단 이제 그 넣어보고 공공공 육육공 넣어보고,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죠. 카운트 뭐 천 개 좀 맞나? 천 개. 자, 이렇게 해서 일 이렇게 하면 천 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불려오거든요.
아, 이게 그 공공공육육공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일봉과 그, 그거에 관련된 것들을 천 개를,
네, 천 개를 이렇게 순식간에 가져오잖아요.
예, 예.
그럼 여기 이제 예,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여기 보면 종목 코드 넣고 일, 주, 월 구분이 있어요.
진짜 금방 가지고 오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일봉만 가져오니까 주봉, 월봉 이렇게 다 가져오는 거거든요.
예.
숫자를 일을 넣으면 일봉, 이를 넣으면 주봉, 삼을 넣으면 월봉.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요 코드에다 일, 이, 삼 바꿔 넣으면 일봉, 주봉, 월봉 이렇게 되고, 이게 날짜는 넣지 않으면 이제 오늘부터 거꾸로 가져오는 겁니다.
예, 예.
오늘부터 거꾸로 여기 적혀 있는 천 개, 뭐 이렇게 천을 썼으니까 천 개고요. 예, 천 개까지 가져온 다음에 더 필요하다 그러면 다시 조회해야 되는데,
한 번에 줄 때 천 개까지 준다라는 거죠?
예, 여기 천, 천까지 이렇게 하니까 여기 천 개, 아, 백 개네요.
예.
백 개. 죄송합니다. 백 개. 아, 천 개 맞네.
천, 천 개, 예, 예. 천 개 맞는 것 같아요.
얘들은 왜 인덱스가 이래서 제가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지.
예.
<laughs> 예, 천 개, 천 개 맞고요. 천 개 이렇게 가져오는데, 이거보다 이제 더 필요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자, 이제 이제부터 이제 Thing 에이피아이가, 어, 그 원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거가 이제 여기 데이트, 여기 받은 요 데이트 있잖아요. 오월 팔일.
날짜.
예, 요게 여기 오월 팔일 요 날짜인데, 뭐 마지막 걸 넣어줘도 되지만 그냥 여기서 주니까 요걸 갖다가 요 날짜에다 넣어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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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인덱스 번호 영 번도 여기다 갖다 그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공일사, 이공일사, 공오, 공팔, 그쵸? 인덱스 영 번. 그 다음에 해서 조회하면 안 되고 다음 조회 연속으로 이제 그 다음 거를 데이터를 가져야 되니까 딱 누르면 이천십사 년 오월 팔일 이전부터 가져오니까 그 다음 또 천 개를 가져와요.
음, 예,
이렇게 해서. 그죠? 이제 이천십 년까지 내려갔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계속 가져오면 어, 이 회사가 창립한, 아, 상장된 날부터 데이터를 가져오게 될 거예요.
예, 음,
예, 처음, 어, 처음 데이터를 받을 때는 과거 데이터들을 많이 집, 집착들을 하시잖아요. 집착을 많이 합니다, 이게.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 받을 때 이걸 계속 여기다 넣어가면서 이제 루프를 돌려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그 다음번에 가져올 땐 또 여기 변경된 날짜 요게 있으니까 요거 갖다 넣어주고 또 인덱스 또 넣어주고.
예. 그 아이디엑스는 다 영인가요?
그러네. 아니, 그게 꼭 그렇진 않아요. 이게 transaction마다 이게 달라요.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요거 이름하고 여기 아웃 block에 나온 이름하고 여기 in block에 들어가는 이름이 같다.
예, 예, 예.
그럼 거기 똑같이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게 제일 이제 속 편하게, 예, 예, 예,
예, 그냥 똑같이 두 개 있으면 두 개 넣어주고, 예, 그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고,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이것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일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일 데이터는 한 번에 천 개씩 가지고 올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 같은 형식으로 넣어줘야지.
천 개씩 가져오고, 예. 반복해서, 예, 넣, 넣어주고 다음 조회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지금, 어, 우리 코드가 도스창에서 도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반복해서 가져오는 게 어려워요. 도스창에서 가져오려고 그러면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데 프로그램을 짜셔야 됩니다. 그 루프문을 돌려가지고. 근데 뭐 일단은 아쉬운 대로 최근 데이터 천 개 하시고 이제 더 필요하신 분들은 어, for loop 돌려서 직접 짜시는 게 이제 그런데, 음, 준비는 돼 있어요. 그걸 반복해서 가져오는 코드가 준비는 돼 있는데, 예, 저 뒤에 이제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세요.
예,
그게 얼마나 복잡한 건지. 차라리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우리, 우리가 무료로 배포하는 그 마이 머니보 포 이베스트 그 프로그램을 써서 받으시는 게 더, 어, 속편할 수도 있고.
음,
근데 이게 더 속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유아이를 쓰는 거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고, 어, 배치 파일로 받으면 사람이 필요 없죠.
예, 예,
이게 자동으로 그냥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선택해서 본인이 이제 하실 문제인데, 하여간 일단 뭐 그거는 그렇게 해서 활용하시는 걸로. 다음번에 어차피 이걸 루프를 돌려서 가져오는 강의가 있기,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냥 어떻게 가져오는, 예, 어떻게 가져오는지 최근 데이터, 예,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천 개까지만 한번, 예, 가지고 오는 거를 보고, 어, 다음에 강의가 되면은 그 연속적으로 가지고 오는 것도, 어, 추가 강의로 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는 거, 예. 일단 요건 요렇게 이제 코드를 이제 보시면, 어, 코드란다. 이 데이터를 좀 보시면 이게 아까 보셨던 거 입력 코드들 여기 쭉 있고요.
예.
뭐 날짜 있고, 그다음에 이제 주는 데이터가 이게 좀, 좀, 좀 많아요.
그 정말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이, 어, 일봉 데이터만 갖고, 어, 끝낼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개인 순매수 이런 거 그냥 한 번에 같이 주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어, 타증권사에서는 이게 같이 안 줘요. 그러니까 이 개인 순매수 하나 얻으려고 그러면, 어, 그걸 또 불러야 되거든요.
그 티아이를 새로 만들어서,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이거는 좀 편해요.
그러니까는 그, 거기에 따른 기본적인 일별 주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일별 주가에 따른 어떤 우리가 흔히 보는 기본적인 데이터들을 같이 내려주니까, 예.
같이 주니까, 예, 이게 불필요할 수도 있, 지만 또 이것만 또 필요한 사람은 또 그냥 이거 한 번에 끝낼 수 있, 으니까.
예. 저는 재미있었던 게 그 개인적으로 시가 대비를 양봉 음봉 내는 게 다 이제 시가 대비잖아요.
아, 그, 어, 그렇죠. 예, 시가 대비죠.
예, 저
아, 아, 전일 아니었나? 아, 시가 대비. 예.
시가 대비죠, 양봉 음봉은. 그런데 이제 그, 그거를 같이 줘요.
그렇네. 예.
예. 그거 계산해야 되거든요.
계산, 계산 안 해도 돼.
예, 그러니까 그 이거 계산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예.
이런 데이터를 주는 게 얼마나 이제 편한지는 조금 써보시면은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
그, 그거를 이제 전략으로 쓰시는 분들은 이제 그게 되게 유용하죠.
예. 예.
다른 계산 없이 쓰니까. 주는 데이터를 보면 일단 날짜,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전일 대비 구분, 뭐 상승이냐 하락이냐, 그 몇 퍼센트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등락률이 몇 퍼센트, 얘는 이제 전일 대비 얼마나 올랐다, 뭐 이런. 아, 전일 대비가 이게 얼마나 올랐다, 전일 대비 구분은 저게 이제 캐릭터로 그냥 위아래 뭐 이런 거죠. 누적 거래량, 거래 증가율, 거래 증가율, 체결 강도, 소진율, 회전율, 소진율은 뭐 모르겠지만 회전율은 그래도 많이 쓰신 분이 있고, 이제 외국인 순매수, 기관 순매수, 요 밑에 보이는 개인 순매수, 요, 요거가 이제 그, 어, 그 거래처, 거래처라고 그러나요? 이게 저기 그, 어, 어, 투자 주체 크게 그냥 뭐, 어, 뭐, 어, 기관을 따로 나누지 않고, 예, 크게 그냥 뭉뚱그려 셋으로 나눌 때 이렇게 많이 쓰고, 누적 거래대금, 그 다음에 시가 대비 여기 있네요.
투자 주체별 뭐 매매 동향? 예. 위, 예.
말씀하신 시가 대비 구분, 시가 대비 등락, 그 다음에 고가 대비 구분, 고가 대비 등락, 고가 대비 몇 퍼센트 떨어져 있는지, 저가 대비 몇 퍼센트 떨어져 있는지, 예. 그 다음에 시가총액까지 한, 그냥 한 번에 줘버립니다. 시가총액. 이거 계산하려면 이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쵸. 예전에 그, 그, 저희, <laughs> 예, 그렇게 했었죠.
주식수 세 가지고 곱해줘야 되니까, 예. 만만치 않죠.
예.
근데 그냥 한 번에 줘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 일별로, 어, 바뀌면, 어, 저게 거기 딱 걸려있는 주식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시가총액 때문에 이게 대형주냐, 뭐 이런 거. 그런 거 구분할 때 이게 예, 유용할 것 같아요.
예.
하여간 이게 싹 필요한 것만 이렇게 한 번에 주니까 데이터 양은 좀 많은데 이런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예. 예. 아, 그런데 이거 하실 때 참 그 주의하실 게 하나 있습니다.
네.
DevCenter 눌러보시면 그 한번 DevCenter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네.
네, 여기에다가 종목 하나 넣어보고, 예전에 저희 그 소장님이 말씀해 주실 때 디더블유엠 코드가 일 번이었나요?
일.
예.
그 다음에 그냥 개수만. 아, 예.
예. 백 개로 할까요? 뭐 중요한 건 아니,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기 보면은 이게 디아이에프가, 디아이에프에프가 등락률이고 체인지가 등락 금액인데, 등락 금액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안 붙어 있어요.
예, 예. 그렇지.
예.
예.
<laughs> 그 앞, 예, 앞에 사인을 보시고 그거를 해서 다 좋은데 요, 이거는 조금 한 번 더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안 붙어 있습니다. 그걸 기억을 하시네요. 예.
네.
앞에 쌓인 저 숫자가 이해가 안 가시면 뒤에 diff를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본 다음에 하셔야 될 거예요.
예.
예. 이게 맞, 맞습니다. 이게 저기, 예, 예.
그냥 붙여서 주제. <laughs> 예.
요게, 요게 좀 그런 문제가 있어요. 예. 하여간 그것만 하시면 이제 된다는 거. 그러네요. 그게 주의할. 저 잊어먹고 있었는데. 자, 이제 코드를 한번 보시죠. 코드를 보시면 일삼공오, 일삼공오. 뭐 앞에 있는 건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제 단축 코드, 일, 주월 구분, 날짜, 아이디엑스 건수도 이제 그 보신 대로 그 그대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요거 요 요거 세 개를 가져오지 않습니까? 씨엔티, 날짜, 아이디엑스 요걸 가져오는데, 그걸 가져오는 거는 이제 여기서 보신 요 데이터 세 개를 가져온 거죠.
예, 예.
요거는 이제 연속 조회할 때 넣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Outblock, 이제 연속조회가 있는 것들에서 outblock은 주로 연속조회에 관한 데이터를 주나요?
아, 그게 그 데이터예요. 예, 그 데이터를 줍니다.
아.
예, 그 다음에 outblock 일부터는 이제 실제 데이터들을 주로 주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는 여기 따로 이렇게 리스트로 그냥 이렇게 싸놓고 데이터 프레임 형식을 동일하게 그냥 유지하기 위해서, 이게 이제 그냥 직접 쓰시려면 이거 구태여 데이터 프레임 바꿀 필요 없이 그냥 예, 이 변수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받아오는 데이터가 이제 이렇게 많은 거를 쭉 이렇게 적어 놓은 다음에 다 옆에 넣고 리스트를 만들어서 append를 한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면 끝입니다.
어, 예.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 만든 다음에 리턴 시켜주면 이제 두 종류가 리턴 되죠.
예.
하나는 outblock, 하나는 outblock 일. 그래서 두 개를 리턴 시켜주면 그거를 이제 찍어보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프린트 디에프 원만, 디에프만 뒤 거, 앞에 거는 별로 지금 관심이 없으니까 찍어 보는데, 이걸 먼저 이제 영, 영 한번 찍어보고 같은 거를 어, 디에프를 또 찍어보고 한번 해보죠. 자, 주가조회. 자, 나오죠? 씨엔티 천 개, 천 개 가져왔고, 날짜는 이제 오월 팔일이었고, 뭐 인덱스는 영 번. 그러니까 이제 저기 outblock 영을 찍어 본 거고, 이제 outblock 이를 이제 또 찍어 보도록 하죠. 일단 보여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니까. 아, 예, 가져왔습니다. 네, 잔뜩 가져왔습니까? 아까 그 보셨던 그 표대로 쭉 가져왔죠.
예.
이래가지고 가져온 걸 가지고, 예, 코드에 보시면 여기 기간별 주가라고 여기 데이터베이스 있는데 이제 여기 들어있죠. 여기 데이터에 데이터베이스를 누르면, 아, 요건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일단 그거는 이제 뭐 나중에 알아 저기 그, 어, SQLite Export라는 프로그램을 써서 확인을 하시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프린트를 해봐서 이제 나왔으니까 이걸로 이제 일별 주가, 주별 주가, 월별 주가는 이제 이걸로 가져올 수 있, 있는 겁니다.
이제 만약에 처음 그 디비를 만드신다라고 하실 때에는 이제 저희가 지난번에 종목 마스터 강의를 했잖아요.
네. 네.
팔사삼공 화면이었나요? 티 팔사삼공?
예? 예. <laughs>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지난번에 예, 예, 티 팔사삼공에서 종목 코드 불러와서 종목 코드 그 코드 가지고 와서 이제 코드를 여기다 다 넣어주면은 예, 예, 한번 예, 처음 시작할 때 그 디비를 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렇게 이제 디비를 쌓고 어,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일이 루프로 넣고 돌리, 계속 넣고 돌리면 이제 뭐 전 종목을 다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죠.
지금부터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제 어, 본격적으로 우리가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어, 그 무언가를 하, 하는 그런 단계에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내친 김에 한번 분단위까지 한번 가볼까요? 가보는데 뭐 어차피 비슷한 데이터니까, 어, 요거 다음 일삼공오 말고 일삼공이 얘도 한번 보죠.
음,
일삼공이.
일삼공이는 그러면은
일삼공이는 요거 이제 분단위 데이터예요.
예, 예. 아,
근데 이게 내용은 좀 달라요. 일, 일 데이터랑. 왜냐면 분단위 데이터로는 그 기관이나 수-, 뭐 개인 순매수 이런 게 나오지 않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이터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쓰는 방식은 똑같아요. 쓰는 방식은 똑같은데 이제 나오는 데이터가 좀 다르고 뭐 그런 거 차이인데, 여기 아웃풋을 보시면 시간, 종가, 전일 대비 구분 뭐 이런 거 나오고, 뭐 체결 강도, 매도 체결 수량, 매수 체결 수량 뭐 이런 거 나오고, 체결 건수, 거래량, 시가고가, 뭐 체결량, 체결 건수 뭐 이런, 이런 거 나옵니다. 시-, 뭐, 뭐 이렇게 일단 한번 보, 보고 시작하죠. 어디 갔어? 일삼공오죠? 일삼공이, 이, 예, 일삼공이.
일삼공이, 예, 분별 보신다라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공공 육공공
공공공육육공.
공공공 육육공. 그거는 이제 이게 일로 하면 일 분짜리인데,
예.
아, 카운트를 안 백 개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이게 보시면 날짜가 없어요. 마지막 날짜 거를 주는 거거든요.
아, 마지막 때, 마지막 날 데이터.
그러니까 오늘이 일요일이다.
예. 예.
그러면 금요일 거 주는 거죠.
예.
예.
아, 이거는 과거 것은 분별 조회타는 일삼공이는 과거는 못하게 되어 있다.
없어요. 예. 그렇죠.
예.
분단위 데이터를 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건 뭐 천 개 이렇게 적어도 땡.
아, 백 개가 max인가 보네요.
그러네요. 그럼 이제 또 이거를 일삼공사를 넣고 일삼사일공공 다음 주에. 그러면 이게 나오죠?
음.
시간이, 아, 괜히 일 분으로 했습니다. 이거가 삼이 삼, 삼 분인가? 삼십 분인가 모르겠다. 조회 누르면 십오 시. 아침 거부터 주죠.
예, 예.
백 개를 요구했는데도 아침 거부터 줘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하루, 하루 거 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이게 이제 장중에 이걸 계속 부르면 계속 어, 일 분마다 데이터가 변하는 거, 뭐 일 분으로 걸어주면 일 분마다 변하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삼 분마다 하면 삼 분, 삼 분마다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이제 이 데이터를 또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이 데이터를 써도 되고, 아니면 장 끝나고 나서 어, 오늘 뭐 분 데이터가 필요하다. 그럼 이제 이걸 불러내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렇게 쓸모는 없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일 분 갖고 테스트 해보다가 오 분 갖고도 테스트 하거든요.
예. 예.
그럼 일 분짜리 다 받아놨는데 오 분짜리가 필요하면 이제 그때부터 또 악몽이 시작입니다. 그 오 분짜리를 언제 다 받아요? 전 종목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실 악몽이에요.
예.
분 데이터 들어가기 시작하면 일 데이터까지는 어떻게 해보는데 뭐,
예, 예. 예, 소, 그 머니보님의 지론 중에 하나이시죠.
예,
예. 데이터에 집착하지 말고 <laughs> 특히 분데이터, 분데이터에 막 너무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늘 저에게 말씀을 하셨죠.
진짜 <laughs> 그 시간을 갉아먹습니다.
예.
<laughs> 하드디스크도 갉아먹고.
예.
<laughs> 힘들어요. 이 데이터가. 그러니까 일 분 갖고 삼십 분 갖고 테스트 했는데 결과가 잘 안 나와.
음. 아, 십, 십오 분으로 한번 해볼까?
그러면 해볼까? 그러면 이제 십오 분 데이터를 또 받아오려고 그러면 이제 또 악몽이 시작이 되죠.
<laughs> 예. 네.
그래서 어,
그 저희가 만나본 사람들 중에 그런 분들 꽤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뭐 이렇게 자기는 몇 년치 분봉을 가-, 그쵸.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오, 오, 몇 년치 일 분봉은 있는데 이제 뭐 오 분봉 이런 거 없는 거죠.
그러면
<laughs> 예, 그런 걸로 또 만들려고 하면은 이제 또, 예, 또,
그게 이제 또, 예, 일과 시간과 또 그 고통이죠. 그게.
예,
뭐 하여간 어쨌든 이제 마지막 분 데이터를 주니까 이걸 갖고 이제 그날 그날 이건 주로 이제 쌓아놓다 놓는다기보다는 주로 그렇게들 활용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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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그날, 그날 그 추이를 봐가면서 뭔가 거래를 하고 싶은데, 예, 거래량이나 이게 갑자기 늘은 거, 뭐 그런 걸 찾아낼 때, 그럴 때 이제 쓰기 위한 거니까.
예, 예. 예, 예. 음. 음.
일단 뭐 얘는 그렇게 쓴, 뭐 저보다도 또 이제 활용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건 이제 알아서 하시는 거고.
예, 예.
근데 데이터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자, 일삼공이,
예.
일삼공이. 자, 일삼공이 코드를 가서 보시면 분별 주가 조회 형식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이제 여기는 씨티에스 시간 받아가지고 넣어주는 거야. 뭐, 어, 여기, 여기 있죠. 단축 코드, 작업 구분, 그 다음에 시간, 건수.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in block에 여기서 이렇게 넣어주고 나면, 넣어주고 나면 가져오는 데이터는 이제 연속 조회를 위한 씨티에스 underbar time, 이걸 이제 일단 가져오는데, 예, 그래서 가져온 데이터는 진짜 데이터는 이제 시간, 종가, 전일 대비 구분, 그래가지고 시간별 매수 체결량까지 이렇게 해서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데이터 프레임에 넣고 이거 역시 이제 찍는 건데, 일삼공이 한 번을 해볼까요? 공육구공공, 공육구공공이면 코덱스 이백인데 한번 보지요. 코덱스 이백 실행을 하면 가져왔습니다. 그 데이터를 이제 가져와서 체결 건수 여기 보시죠. 뭐 건수, 시가, 고가, 체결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것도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쌓아놓으시거나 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실행 중에 런, 장 중에 이거 갖다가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삼공이, 공오오, 공일삼공이 하고 분봉.
오늘은 십삼 그 일봉 데이터 받는 것, 그 다음에 분봉 데이터를 뭐 조회도 하고 뭐 필요하신다면은 <laughs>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이제 뭐 딥에 넣는 것까지도 오늘 강의해 주셨습니다.
네. 예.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그 API 예, <laughs> 데이터 수집 시작되고, 아, 어떻게 보면은 머나먼 여정의 첫걸음인 것 같습니다.
데이터 수집이 시작됐죠. <laughs> 예. 근데 내가 데이터 아까 뭐 분데이터 제가 좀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근데 또 데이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딜레마예요.
예, 예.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 분데이터. 이게 없으면 또 그렇고, 예, 관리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적절히 해야죠.
관리, 예.
이제 본인 거기에 맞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머니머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